이거 어떨 때 쓰이는 서류 같아요? 나같이 토목허가, 건축허가를 두 개를 써놓지 않고 둘 중에 하나만 썼어. 둘 중에 하나만 썼을 때 어떤 피해가 올까요? 이걸로 인해서 허가증 대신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인허가 양도양수라는 거는 그냥 심플해요, 개념이. 왜냐하면 땅을 개발할 때 우리가 자르고 뽀개고 면적 변경하고 계속 조정할 거 아닙니까? 자, 그럼 두 번째, 인허가 권리 양도 양수 및 승계 동의서 세금 일체 포함 썼어, 타이틀을. 이거 어떨 때 쓰이는 서류 같아요? 땅 주인이 토지사용 승낙서를 해줘가지고 매수인이 앞으로 공장허가나 주유소허가나 주택허가를 냈다고 칠게요. 매수인 명의로 허가를 냈어요. 근데 얘가 잔금을 안 치고서 그냥 잔금을 안 치르고선 질질 끌고 가려고 그래. 그러면 매도인이 골치가 아플 거 아니야, 잔금 못 받으니까. 그러면 이 계약을 해지시키고 딴 데 팔아야 될 거 아니야, 예를 들어서. 그러면 해지 절차도 복잡한데, 어머, 변호사, 토지 전문 변호사한테 알아봤더니 인허가권이 매수인한테 있는 상태에서 이 인허가권을 취소시켜서 인허가권을 없애거나 인허가권을 당신 땅 주인 앞으로 땡겨오지 못하면은, 갖고 오지 못하면은 이건 일종의 지상권입니다. 그럼 이 인허가권이 살아있는 동안은 땅 안 팔립니다. 왜? 제3자가 사더라도 인허가는 중복으로 못 들어오니까. 땅 주인 입장에서는 혹시 모를 나중에 땅을 팔고 잔금을 못 받을 걸 대비해서 인허가 권리 양도 양수 및 승계동의서라는 이 세금일체 포함이라는 서류를 미리 받아놓는 게 좋겠죠. 이 서류의 역할이 그거니까. 잔금 안 치렀을 때 해제 절차를 받고 해제가 종료됨에 동시에 인허가를 내 앞으로 땡겨올 수 있죠. 인허가를 내 앞으로 다시 갖고 올 수 있죠. 인허가를 다시 갖고 오는 서류가 이 서류란 말이에요. 인허가 양도양수서니까. 이걸 짧게 말해서 인허가 양도양수서라 그래요. 인허가 양도양수서. 만약에 계약서 특약사항에 잔금을 못 치렀을 때는 이 인허가 서류를 사용해서 인허가를 매도인 앞으로 땡겨오는 거에 대해서 이의제기 않겠다. 그리고 매수인이 낸 농지전용부담금이라던가 산지전용부담금, 즉 형질변경화시키는 전용부담금 세금을 낸 것까지 내 앞으로 땡겨오는 거에 대해서 매수인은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라고 매매계약서 특약에 박아놓으면 좋겠지만 특약에 안 박아 넣었을 경우에는 이것만 있어도 된다. 그러면 여기도 보면은 세금 일체에 관한 모든 사항을 넘기는 거에 대해 이의제기 안 된다고 써놨고 타이틀을 써있기 때문에 이건 얄짤이 없는 거예요. 두 단계죠. 땅은 토목인허가 단계, 건축인허가 단계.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토목허가만 쓰고 건축허가는 안 썼어. 토목허가를 득하였으나 이걸로만 끝냈어. 또는 건축허가를 득하였으나 이걸로만 썼어. 나같이 토목허가, 건축허가를 두 개를 써놓지 않고 둘 중에 하나만 썼어. 둘 중에 하나만 썼을 때 어떤 피해가 올까요?
내가 너한테 동의서 받아서 개발행위, 즉 토목허가, 땅에 대한 허가도 내고 그걸로 또 원샷으로 건축허가까지 내는 경우가 있어요. 건축허가까지 냈어. 동의서 받고 건축허가까지 냈어. 아무 변경 없이 그 서류만 갖고 건축허가까지 내버렸어. 그리고 매수인 앞으로 토목허가, 개발행위 허가하고 건축허가까지 나 있네? 토목허가만 난 줄 알았다가. 그래서 나는 당연히 토목허가 나고 나서 필지 공부 정리되고 나서 잔금 받기로 했는데 건축허가까지 냈네? 토목허가만 써놨다가는 얘가 건축허가까지 갖고 있는 경우에는 건축허가 허가권에는 대항력이 없는 서류가 되는 거예요. 건축허가를 내 앞으로 못 갖고 온다는 거예요. 토목허가에만 쓰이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이 문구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. 디테일한 거고, 원래 쓰이는 용도는 뭘 것 같아요? 원래 쓰이는 용도가. 인허가 양도양수라는 거는 그냥 심플해요. 개념이. 홍길동 앞으로 허가받는 거를 김철수 앞으로 허가권 넘길 때 변경할 때 쓰이는 거고, 또 김철수 앞으로 있는 거를 박효근 앞으로 또 허가 변경할 때, 허가권자 변경할 때 또 이게 쓰이는 거, 이게 있어야 되는 거고, 또 면적 변경할 때, 그러니까 허가 명의자 바꿀 때마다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면적이 바뀔 때마다 들어가는 거고, 허가 위치가 바뀔 때마다 들어가는 거고. 예. 왜냐하면 땅을 개발할 때 우리가 자르고 뽀개고 면적 변경하고 계속 조정할 거 아닙니까? 그때마다 이게 첨부가 돼야 허가 변경이 되고 설계 변경이 되는 거 있어야지만, 이게 꼭 있어야지만이. 원래 그게 기본 목적이고, 기본 목적이 원래 그거 쓰이는 용도가. 여러분들이 흔히 허가 취소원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? 안 들었어요? 그냥 간단해요. 모든 종류의 허가를 무슨 A허가, B허가, C허가, 뭐 토목허가, 건축허가, 배수로허가, 도로허가, 점용허가, 모든 허가에 대한 서류를 이게 들어감으로써 취소시키는 거, 취소. 없앤다는 거예요. 그럼 이거는 왜 보통 쓰이겠어요, 이거? 합의되지 않은 변수가 닥쳤을 때, 내가 허락하지 않은 내 땅이 일부 들어가서 허가 갑자기 났을 때, 곧 당연히 원상복구해야 되면 취소시켜야 되고, 매수인이 잔금을 못 치렀을 때 허가권을 땡겨오는 게 제일 좋긴 좋지만은 그 다음 세금을 먹을 수 있으니까 허가권을 못 땡겨올 때에는 이거를 들어가서 취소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, 취소를. 그 매수인 허가를 원천 취소시켜버리면은 허가상 지상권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그럼 내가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을 수 있는 거고. 경매에서는 법원이 관재하기 때문에 대물적 성격으로 경매 낙찰자가 허가를 승계받고 그 직권으로 되는 거지만은, 경매 아닌 법원이 관재되지 않은, 왜냐면 경매 낙찰이라는 거는 그럼 어떻게 보면 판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, 민사상의 계약상에서는 별도의 확정 판결문이라던가 별도의 확실한 근거 없이는 함부로 이 사람 허가권자 전용비를 낸 형질변경 세금을 낸 허가권자 허가권 재산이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아무도 못 없애는 거야. 판결 나기 전까지는. 그래서 특약사항에다가 예를 들어서 또 적어놓는 거죠. 아까 같이 뭐 여기 적어 상관없지만은 매매계약서에도 잔금을 못 치렀을 시에는 내가 허가 취소를 사용해서 네 허가를 취소시킨다는 이 한 자만 특약에 적어놔도 그 특약 근거로 해가지고 이 허가 취소원을 시청에 집어넣어서 상대방 허가를 취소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토목건축 허가 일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좋고요. 토목건축허가 둘 중에 하나만 쓰면 안 돼요. 둘 다 패키지로 묶어 쓰는 게 항상 좋은 거예요. 뭐든 간에 방어하려면. 이 허가증 분실 사유서라는 거는 왜 있을까요? 등기소에 들어가는 등기권리증 있죠. 뭐 아파트 등기권리증이든 뭐 땅 등기권리증이든 뭐 옛날에 땅문서라 그랬는데, 즉 부동산 등기권리증, 뭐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죠. 부동산 등기권리증이 한 번 잊어먹으면은, 원본을 잊어먹으면은 다시 원본이 재생성이 될까 안 될까요? 안 됩니다. 원본이 없을 때 본인 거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의문하는 거예요. 증명력 때문에. 원본은 다시 태어나지가 않아요. 다시 이렇게 종이가 발생하지 않아요. 하지만 대한민국 그 전산에는 살아있다. 전산에는. 그 전산에 있는 그 권리증의 소유자가 나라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, 이게. 행정 인허가 서류 원본을 잊어먹으면은 그 원본 또한 재생성이 안 돼요. 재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우무인, 이건 등기법이 아니기 때문에 우무인이 아니고 대신에 분실사유서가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읽어보시면 상기 본인은 우위 내용으로 몇 년 몇 월 부로 화성시장으로부터 무슨 허가를 득하였고 허가증 원본을 수령하였으나 본인은 관리 소홀로 인하여 허가증을 분실한 바 본 사유서를 제출하여 분실 사유서를 제출하여 허가증 분실로 야기되는 문제를 감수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허가증 분실로 야기되는 문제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이걸로 가름해가지고 허가증을 효력을 내가 사용할 수 있게 활용할 수 있게 허가증 효력을 허락해달라는 거예요. 내가 본인, 내가 허가권자니까. 그러면 이 허가증 분실 사유서에 이 도장 찍는 자는 누구예요? 소유권자 아니에요. 허가권자예요. 허가권자. 이 분실한 허가증을 분실한 허가권자가 도장 찍고 그 허가권자 인감도장 찍고 허가권자 인감증명 첨부하는 거예요. 허가자, 허가 위치, 번지, 허가 면적, 허가 넘버, 허가명 여기 써주면은 이걸로 아까 우무인가처럼 이 허가권이 내 거고 이 허가증을 잊어먹었으니까 모든 거에 대한 감수는 내가 할 테니 지자체 화성시 저기 이렇게 지자체에서는 이 허가증 분실 사유서로 이 허가증을 가름해달라고 이렇게 그 허가권자가 허가관청에 신청하면 이제 허가 효력이 다시 재생성되는 거. 효력이. 허가증이 나오는 게 아니고 허가 효력이 생기는 거. 허가 효력이.
그러면 이 허가 효력이 생겼고 이 서류로 허가 효력을 복원시켜 놨기 때문에 이 서류로 인해서 허가증 원본을 대체하는 거, 대체. 이해하셨어요? 그래서 등기권리증 없으면은 소유권자가 의무인 찍어서 그 의무인 대체해서 그 등기권리증의 효력을 발생시켜서 그 행정 서류의 절차를 받듯이, 허가증이 잊어먹었어도 개발행위 허가증이나 건축허가증, 즉 행정허가증이 분실했어도 이 허가증 분실사유서로 인해서 아까 말한 등기권리증 그 효력 발생, 허가증 효력 발생 똑같이 돼가지고 이걸로 인해서 허가증 대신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허가증 분실사유서라는 거예요. 이해하셨어요?